먹는 게 남는 게야.
만두, 고기만두, 떡.
안녕하세요 여러분, 금쪽입니다.
안녕하세요, 쌈녀입니다.
비가 추적추적 오네요. 네, 비가 추적추적 오고 이러면은 왠지 모르게 만두국이 싹 땡깁니다. 오늘 또 대구가 비빔만두, 이런 또 만두 쪽으로 꽤 유명하지 않습니까? 해땡 만두도 있고 영땡땡 만두도 있고. 근데 오늘은 거기 말고 또 진짜 만두를 정말 잘하는 집이 있다고 해서 오늘 한번 가볼 건데요. 오늘 가볼 곳의 주소는
대구 북구 중앙대로 오백사십.
요 앞에 보이는 건너편이 예전에 제일모직 쪽 자리였습니다. 금복주도 있고 이랬는데 다 없어졌네. 음. 오늘 가볼 맛집은 수미가 만두 자람입니다. 이거 리뷰가 굉장히 좋더라고요. 전부 다 진짜 동네에서는 꽤나 유명한 만두 맛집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럼 오늘도 들어가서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괜찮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좀 부탁드릴게요. 자, 주소를 찍어서 여기 오시게 되면은 주차가 조금 이제 애매모호합니다. <laughs> 애매모호한데 일단 여기 보이시는 대로 들어가시는 게 맞고요. 아파트 입구로는 들어가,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. 여기 상가 전용 주차장이 있는데 여기는 들어가시려고 그러면은 수미가에 가셔서 이게 리모컨 버튼이 있습니다. 그걸 받아 오셔 가지고 좀 열어야 한다는 번거로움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그 야채 비빔 하나 하고요.
네.
그리고 고
매콤한 거 좋아하시면 김치찜도 맛있고.
김치, 이건 김치 하나 하고 구운 거는 고기로 하나 주십시오.
네. 네. 네, 알겠습니다.
그리고 만두국도 하나 주십시오.
아, 네.
다 먹을 수 있나? 아, 뭐 다.
와우. 아, 만두국 국물 뽀얀 거 보소. 아, 장난 아니네. 아, 여기는 만두가 김치만두랑 고기만두하고 이렇게 골고루 들어가는가 보다.
고기만두.
만들 줄 아나? 이 조합을 잘해야 되니.
대충 그냥,
그래야 맛있다, 이거는.
대충 그냥 하는 거 아니야?
아, 뭐, 대충 때려도 되지. 진짜 대충 하네. <laughs>
대충 해야 맛있어.
이게 구운 만두입니다.
음.
그냥 일반 철판에 직접 다 구우셔가지고, 이게 안에 만두소도 직접 다 만드시고.
음.
자, 이렇게 해서 오늘 저희가 주문한 만두국, 그리고 야채 비빔. 야채 비빔을 시키시면 야채랑 꾼만두랑, 아니, 꾼만두가 아니라 튀김만두라 그러지.
튀김만두. 응.
튀김만두랑 이렇게 주시고요. 그리고 김치찜 만두, 그리고 꾼만두, 이렇게까지 다 나왔습니다.
콘.
그럼 오늘도 맛있게 잘 먹어보겠습니다. 와, 근데 양이 엄청 많다. 많이 먹어. 먹는 게 남는 게야.
그 육수를 직접 내시는 거라고 했잖아.
음. 어우.
음, 어. 김치만두, 고기만두, 떡.
아, 떡국까지. 떡까지 싹 들어가네.
와. 아, 맛있다. 완전 진하네. 아, 한 살 먹겠다, 이제. 음. 아. 어, 푸짐하네. 음. 수제만두 같다. 음.
오, 야채 식감 다 느껴져. 음. 김치 잘라볼까?
음.
뭐야? 오, 김치 살아있네. 음. 왜 우리 집에서 만, 만, 만드는 만두 같아요. 집에서 김치 넣고 만드는. 음. 와, 자극적인 게 한 개도 없네. 잘라볼까?
어, 그 좋다. 어.
음. 특이하다. 튀긴 게 아니고 구운 거라. 음. 맛있다. 진짜 철판에 구운 거. 아, 사는 거랑 완전 다르네요. 음.
이게 손맛이 들어간 거하고 사 먹는 거하고는 다를 수밖에 없지 않겠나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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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얘 매력있네.
참 개인적으로 좀 기대가 되는 만두다.
와, 엄청 바삭. 잘 튀겼다.
대구의 유명한 만두집들을 보면 전부 다 이거거든.
이거 튀김 만두?
태땡 만두, 중구에 있는 영땡간 이런 것들 보면
음. 바삭할 것 같아.
음. 맛있지?
음. 다 괜찮은데? 야, 튀김 맛있다.
그 비빔튀김 만두가 대구에서 좀 많이 유명하지.
와.
그 비빔 야채랑 야채를 비벼가지고,
만두, 이거 피가 엄청 얇아서 되게, 음, 바삭바삭 엄청 잘 튀기셨다.
그러니까 피도 굉장히 얇고,
음.
야채 비벼서 한번 먹어봐. 더 맛있어. 야채 비벼서 야채랑 같이 먹으면은 맛이 더 배가 되지.
음.
이제. 아마 기가 막힐 것이다.
요 야채가 만두에 이제 튀김 만두에 느끼함을 싹 잡아주면서 아유, 아유, 기가 막히지 아주 그냥 상콤하지 아주 그냥.
음. 이거 쫄면 양념 같은 거 그런 거.
음,
음.
이 쫄면도 사장님이 양념을 직접 만드신다고 하니까 음, 맛이 궁금한데 그거까지 못 먹어볼 것 같다.
음. 수제 양념. 음.
너무 많다 양이. <laughs> 그러면 그거 야채 딱 올려서 먹어야 돼.
만두 엄청 커. 음. 음, 음. 기름 잡아주는 역할.
그렇지.
음.
느끼함을 싹 잡아주지.
음. 아, 음, 맛있다.
새콤달콤?
근데 여기 전체적으로 뭐, 뭐가 되게 강하고 이런 거 없어. 그냥 적당히? 음, 음. 맛있다. 음. 김치만두. 음. 난 이 찐만두 제일 맛있는 것 같아.
아, 그래?
음.
김치찜 만두.
어, 엄청 고소한데? 뭐, 뭐 때문에 고소하지?
야, 오늘 많이, 오늘 많이 잘 먹는데 보니까.
음. 어? 뭐, 왜 고소하지?
고소하다고? 김치인데?
음.
어, 그래?
음. 이걸로 야채, 아니, 아니, 이거. 이걸로 고기만두 맛있겠다. 음, 찐 거.
음,
역시 정석.
어, 만두국. 어, 좋네.
음.
국물은 진짜 구수하게 막.
그냥 떡이 너무 많아.
음, 떡이 너무 많다. 이게 떡만두국입니다. 떡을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떡을 조금만 넣어주세요 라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.
음. 아, 난 떡 별로 안 좋아하는데.
네.
음, 이거 맛있다. 아, 역시. 음, 국물. 아, 근데 양도 많아.
아, 이거 막 양이 엄청나구나. 좀 반반 요런 거 있었으면 좋았을 것 같아.
아, 난, 나는 김치만두가 제일 맛있다.
다 맛있네.
응, 다 맛있긴 한데.
이게 막 너무 막 자극적이지도 않고 느끼한 것도 없고 담백하다. 되게.
음.
진짜 만두 잘하는 집이네. 대구에 만두집 웬만한 데는 진짜 다 가서 먹어봤는데, 어우, 이 집 절대 뒤지지 않습니다. 태땡 만두 뭐 다 먹어봤잖아.
나 진짜 뭐 때문에 고소하지? 진짜 물어봐야겠다.
근데 진짜 만두가 시원하네. 다 고소하네, 그 맛이.
음.
오늘 여기 대구 북구 침산동입니다. 수미가 만두 잘함. 근데 어, 진짜 만두 잘하시네요. 비 오는 날에는 만두국이 정말 어, 딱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꾼만두, 튀김만두, 찐만두까지 진짜 배 터지게 잘 먹었습니다.
아. 음.
그럼 다음에 봐요. 안녕. 뿅. 와, 휴지 위치 딱 좋다 진짜.
그렇지. 여기 앉아서 그냥 하면은 딱 뽑고, 그쪽도 딱 뽑고, 어.
바로 뽑을 수 있네. 이야. 여기도 그냥 바로 탁 뽑을 수 있게끔.
아, 아 이거, 이거 앉아서, 앉아서 배치하셨나 보다.
아, 위치가 기가 막히네. 음.